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출근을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일하고 있는 올댓뷰티 아카데미이고요. 굉장히 좋은 시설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강의장 곳곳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메이크업 강의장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곳은 메이크업 강의장입니다. 메이크업 강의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바로 조명입니다. 와, 이렇게 밝은 조명에서 메이크업 하면은 제 얼굴도 연예인처럼 바뀔 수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다음은 토탈샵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수강생들의 무한정으로 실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수업이 끝나고도 자유롭게 이곳에서 실습하면서 실력 향상을 꿈꿀 수 있는데요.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제가 이런 곳에서 미용 배우면은 자격증 4개월 만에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네일아트 강의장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 손끝에서 펼쳐지는 예술. 아, 저는 네일아트를 하지 않습니다. 와, 정말 넓지 않습니까? 이곳이 건물 12층이라서 독한 네일아트 소독약 냄새도 이렇게 창문을 열어서 금방 어우 추워라. 닫을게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헤어 강의장입니다. 와, 헤어 강의장으로 가는 곳에 이 수많은 라카들 보이십니까? 이게 다 수강생들 여러분 무겁게 짐 들고 다니지 말라고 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 라카입니다. 굉장히 많죠? 헤어 강의장도 이제 굉장히 넓죠? 제가 이렇게 앉아서 다른 분과 상호 실습을 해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사물함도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view가 거의 한강을 연상시키게 하는 완벽한 view. 자, 다음은 에스테틱 강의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에스테틱 강의장 정말 넓지 않습니까? 제가 자꾸 넓다고만 강조하는 것 같은데 넓은 게 전부예요. 피부 베드가 하나씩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엔 비밀이 하나 있는데요. 와, 이게 바로 피부 베드인데요. 오, 엄청 따뜻한데요? 제가 방금까지 손이 차가웠는데 벌써 따뜻해졌어요. 아, 안 보이시나요? <laughs> 자, 이렇게 에스테틱 강의장까지 모두 둘러봤습니다. 올댓뷰티 아카데미 시설 정말 좋지 않습니까? 미용학원다운 정말 좋은 시설. 어? 잠시만요. 저기요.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방금 화장실에서 나오는 직장 동료를 발견했습니다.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직장인 브이로그를 촬영하고 있는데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지금 갑자기요?
네.
아, 네, 뭐, 네, 그러죠.
<laughs> 너무 어색하잖아요.
저는 올댓뷰티 아카데미 교육 멘토 김현섭이라고 합니다. 컨설팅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네, 고민이랑 걱정이 진짜 많으세요.
아, 수강 관리와 컨설팅. 맞아요.
그런 고민과 걱정을 이제 올바른 방향으로 해결해드리고 이제 각자의 상황과 이제 방향성에 맞게 이제 모든 교육 과정을 설정해드리고 처음 교육이 시작되는 시점부터 끝나는 시점까지 저희가 계속 함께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오, 이야. 거의 담임 선생님인데요?
그렇죠.
아, 그럼 교육 멘토로 일하시면서 자부심을 느끼고 계신가요?
아, 네, 그렇죠. 저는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
오, 어떤 부분에서 만족하고 있죠?
저는 제 수강생이 이제 수업을 듣기 시작하면서 진짜 만족한다고 저한테 말해줄 때 그때 정말 만족감 많이 느꼈어요.
네. 아, 만족스럽습니까?
네, 아주 그렇죠.
자, 그럼 빠르게 5초 안에 올댓뷰티의 장점 3가지! 1, 2, 3, 4, 5.
아, 최고의 취업률 그리고 합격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애사심이 부족한 분을 뽑았습니다.
아, 네, 그렇죠. 저는 완전 만족하고 있어요.
아, 만족스럽습니까?
네, 아주 그렇죠.
자, 괜찮아요. 그래도 막간 인터뷰에 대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일하러 가볼게요. 안녕.